일단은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의 주제는 내 사주가 어려운 이유. 내 사주가 어려운 이유. 예. 흔히 이제 사주 공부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조금만 배워가지고, 내 사주를 풀 수 있지 않을까. 뭐 전체적으로 뭐 다른 사람들 사주까지 뭐 다 풀긴 어렵겠지만, 조금 배우면 내 사주를 풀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시작을 하는데, 사실 이 내 사주 풀기가 제일 어려워요. 내 사주가 제일 어렵다. 네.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내 사주일수록 이제 객관성의 확보가 어려운 거예요. 객관성의 확보. 요게 되게 어렵거든요. 예, 이를테면 말이죠. 이 내 거는 자꾸 이제 희망적으로 읽어줘. 희망적으로 읽어요. 내 거는 자꾸 희망적으로 읽게 됩니다. 희망적으로 읽음. 이건 뭐 인간인 이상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인간인 이상 내 거를 희망적으로 읽게 될 수밖에 없어요. 오히려 남의 사주 볼 때는 훨씬 좀 객관적으로 보거든요. 특히 아무런 사이가 아닌 경우, 이제 뭐 내담자, 손님으로 온 경우에는 진짜 객관적으로 읽게 되는데, 내 거는 그게 잘 안 돼요. 예. 그리고 두 번째, 요것도 사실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나 자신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남자분들 이제 샤워하고 이제 거울 딱 보면서, 아, 뭐, 이 정도면 잘생겼지, 막 이런 생각도 많이 하시잖아요. 예. 본인을 객관적으로 못 보는 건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 자신이 실질적으로, 객관적으로 얼마나 잘생겼고 못생겼는지 그걸 잘 모르는 거예요. 바프님 들어오셨네요. 바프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바프님 반갑습니다. 일단은 지금 내 사주 풀기가 어려운 이유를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핵심은 객관성이에요. 이 객관성을 확보하지 못하면은 뭐 사주든 뭐 타로든 뭐 어쨌거나 이 점학이나 명학이나 이런 쪽에서는 안 됩니다. 잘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꾸 내 거에서 이런 부분들이 안 되니까 이제 내 거를 자꾸 읽어도 자꾸 틀리고, 그게 초반에 그렇거든요. 예. 되게 그렇잖아요. 이 남의 거를 봐주기에는 좀 부담스럽고, 가장 만만한 게 내 사주인데 실질적으로 내 사주를 풀기에는 객관성을 가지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일 어렵고, 네, 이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 이거의 해결책은 제일 간단한 거는 좋은 스승님을 만나는 거예요.
이게 1번. 근데 이게 쉽지 않죠? 예. 좋은 스승님 만나기도 어렵고 좋은 스승님을 만나더라도 그걸 내가 제대로 받아들이는 것도 어렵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할 수 있는 부분은 이 희망적으로 읽는다 그랬잖아요. 이거를 의도적으로 부정적으로 읽어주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읽는 연습을 합시다. 의도적으로 부정적으로 읽는 연습을 하는 게 좋아요. 네. 그리고 나 자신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부분 있죠? 이거는 주변에 자꾸 물어봐야 돼요. 주변에 물어보면. 야, 나 정도면 좀 잘생기지 않았냐? 아, 나 정도면 좀 사회 경제적으로 좀 괜찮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진짜 나의 레벨이 어느 정도인지 그거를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내 사주를 바라보면 좀 더 사주가 잘 풀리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공부하실 때 내 거는 너무 희망적으로 읽어. 그리고 내 자신, 아까 말씀드렸죠? 남자가 샤워하고 딱 나와서 거울 보면서, 아, 너, 나 좀 잘생기지 않았나? 아니에요. 네. 그렇게까지 잘생기진 않았어요. 그런 부분들을 자꾸 줄여나가야 돼요. 그래서 그런 연습을 할 때, 물론 이제 사주에서 좋은 스승님 만나는 게 제일 좋지만, 그게 아니면은 내 사주를 자꾸 희망적으로 읽지 말고 의도적으로 부정적으로 읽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그게 얼마나 맞는지 확인해 보시면은 점점 본인의 사주 보는 방법이 힘이 늘어날 거고요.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해서는 주변 물어보세요. 엄마 아빠 말고요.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선생님이라든지 아니면 좀 친구라든지 그런 사람들한테 자꾸 나 어떠니? 내 성격 어떠니? 나 잘생겼니? 그래서 내 자신을 잘 파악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